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감당할 일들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피할 길을 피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분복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참 무더울 텐데 이 무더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감사의 조건들을 헤아릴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 시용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이백사 장 찬양드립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서 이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민수기서 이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시작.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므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물 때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꾀를 준 사람이 누구냐? 누구죠? 발람 선지자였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을 보면 미디안을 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어찌하여 여자들을 다 살려주었느냐고 하면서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의 꾀를 따라? 발람의 꾀를 따라. 그러니까 발람이 저주하다가 저주하다가 안 되니까 다른 편법, 다른 방법을 모압에게 일러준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장 십사 절에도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책망하시면서 그러나 너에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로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모압의 발락과 모압 여인들은 하나님께서 막으심으로 겨우 발람의 저주를 할 수가 없었는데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여서 정욕의 종 또 노예를 만들므로 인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놀랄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압의 시작 자체가 소돔과 고모라의 음란 가운데 노출되고 그 문화에서 길들여졌던 롯의 큰 딸이 아버지를 술 취게, 술 취하게 한 뒤에 아버지와 동침하여서 아들을 낳아서 그 이름을 모압이라고 하였고, 그렇게 태어난 모압이 모압 족속의 시작이요 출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부녀간의 음란과 불륜으로 시작한 족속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못 끼어진 단추는 후대들에게도 영향을 끼쳐서 결국 저주로 안 되니까 음란을 통해서라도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이뤘던 것입니다. 이러니까 제가 자꾸 시작을 잘 해야 한다고 하고 출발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깨끗하고 순전해야 후대들도 잘 살게 되고 끝까지 좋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윗이 그나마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했기 때문에 후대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한 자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분복을 대대손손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모압은 롯의 후손이요, 하나님께서 모압과 그의 기업은 하나님께서 롯의 후손에게 주었으니 건들지 말라고 하셨을 때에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모압은 그렇게 약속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발람을 통해 저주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결국 발람이 일러주고 가르쳐준 대로 남자가 아닌 여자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자들을 유혹해 그들 스스로 망하게 한 겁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동성 간에는 부딪힐 수 있어요. 그렇죠? 보면 남자 대 남자가 이렇게 서로 화목하고 부드럽고 친하고 좋을 수도 있지만 남자 대 남자가 부딪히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 갈등이 생깁니다. 다툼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 우리 찬양 그런 팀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남자들만 있으면 다투는데 거기에 자매가 한둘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부드러워져요. 자매들이 부드러운 완충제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또 반대로 여자들끼리 있으면 어떻게 돼요? 여자들끼리 있어도 부딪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남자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이 또 부드러워져요. 동성 간에는 갈등이 일어날 수 있지만 거기에 이성이 딱 들어가면 분위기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모압과 이스라엘 백성들도 남자 대 남자, 강 대 강으로 부딪히니까 안 되는데, 왜냐하면 상대방은 꺾을 생각, 이길 생각, 그 생각만 하는데 여자들이 딱 사이에 끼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 남자들이 마음이 녹아버리는 거예요. 싸울 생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마음에 들게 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남자들을 유혹해서 그들 스스로 망하게 했습니다. 다른 것이 망하는 게 아니에요. 여자들과 음행하기 시작하니까 여자들이 자기들의 신들에게 제사할 때 초청하니까 거절하지 못했고, 그래서 동참하다 보니까 먹고 마시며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제사에 가담하게 된 겁니다. 몇 년을 훈련을 받았어요?
사십 년 훈련을 받았어요. 여기에 이게 싯딤이 마지막 코스였거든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돼요. 사십 년을 훈련을 받았는데 단 한 번에 넘어간 거예요. 음행에, 이성의 유혹에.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도 이성의 유혹이, 이성의 시험이 제일 마지막이고 제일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즉시 그 음행과 우상숭배에 가담한 책임자들을 찾아서 죽이라고 하셨고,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기가 막힐 일이 생겼어요. 뭐냐? 음란과 우상숭배에 가담했던 대표자들을 목매어 달아 죽임으로 인해서 모든 백성들이 슬피 울고 있을 그때에 처음에는 한 남자라고 돼 있죠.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육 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백주 대낮에 모두가 울고 있는데 음행을 하려고 자기 텐트로 여자를 데리고 간 거예요. 여기에는 그냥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이라고 나와 있지만 뒤에는 그가 누군지 나옵니다. 시므온 지파의 가문 중 지도자인 시므리라는 사람이 미디안 백성의 한 가문 수령의 딸이었던 고스비, 그러니까 대표적인 리더와 상대방의 두목의 딸이 음행을 한 거예요. 정략결혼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것처럼 상대방 추장의 딸이 의도적으로 시므온 지파의 리더, 오늘날로 치면 목회자, 찬양 인도자를 유혹한 거예요. 그 유혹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상황과 환경을 망각한 채 그 음행으로 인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죽고 다 슬피 울고 있는데 정신 못 차리고 여자를 데리고 자기 텐트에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랬을 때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이들을 보고 창을 들고 그의 텐트로 따라가서 시므리와 고스비에, 성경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어디를 찔렀어요? 배를 꿰뚫어서. 왜 베겠어요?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성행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자는 밑에 있고 남자는 위에 있으니까 창을 찌르니까 남자는 등을 찔렸을 테고 밑에 있던 여자는 배가 찔린 거예요. 그림이 그려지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도 자기의 텐트에서 여전히 음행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비느하스가 창을 찌르므로 죽였습니다. 그랬을 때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서 그쳤으며 그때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음행을 행하던 자들을 죽였기 때문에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셨어요. 그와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세요? 본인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을 제일 싫어해요. 왜 안 그러겠어요? 우리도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사랑하는 연인이 생겼는데 그 연인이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관심 갖고 사랑하면 질투해요, 안 해요? 당연히 질투. 사랑에는 질투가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가 다른 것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을 싫어하시고 질투하신단 말이에요. 과거 저주의 지파였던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시며 축복을 선포하는 축복의 지파가 되었던 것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지 사십 일이 되도록 내려오지 않고 아론으로 하여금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한 뒤 음행했을 때에 칼을 차고 진을 왕래하면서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의 편에서 침으로 그들이 축복의 지파가 되었던 것처럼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도 또다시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음행하는 자들을 죽임으로 다시금 영원한 제사장의 언약, 평화의 언약을 받았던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도 다른 사람들이야 음행에 빠지든 말든 상관하지 말고 우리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서 음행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비느하스처럼 대대로 이어지는 평화의 언약을 주실 것이요, 말씀하신 대로 지키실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처럼 우리 또한 변함없는 열심과 성실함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귀한 축복의 후손들이 되고 그 축복이 대대손손 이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공법으로 해서 안 되니까 편법을 이용해서 여자들을 통하여서 이성을 통하여서 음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뜨렸던 발락과 발람의 모압 여인들의 완악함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에도 저희들을 넘어뜨리기 위한 음란과 음행, 이성의 유혹이 끊임없이 저희들을 흔들 때에 비느하스처럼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생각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